지역화폐를 이해하면 이재명 정부의 생각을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지역화폐 왜 하려는 걸까요? 지역화폐는 그걸로 뭐를 소비할 수는 있는데 이제 자산으로 축적은 못한다는 거예요. 돈이 풀려서 사람들이 술도 사 먹고 옷도 사 입고 하는데 그걸로 중고부동산은 못 산다는 겁니다. 여기에 지금 이재명 정부의 고민이 담겨 있다고 보시면 돼요. 지금 경제가 진짜로 안 좋잖아요. 단순히 이제 과장이나 레토릭이 아니라 진짜로 좀 안 좋죠. 아이엠에프 때만큼 안 좋다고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요. 이제 버블을 다 꺼뜨리고 리셋해가지고 처음부터 시작하는 것도 방법이긴 한데 지금 막 출범한 정부가 그런 선택지를 고, 고를 리는 없겠죠. 어떻게든 인공호흡기를 달고 이제 심장 제세동기를 돌려가지고 죽어가던 나라 경제를 되살려 보려고 할 겁니다. 어쩔 수가 없이 그래서 돈을 풀어야 돼요. 엄청난 추경이 이미 예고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돈을 그냥 풀면 어떻게 되냐. 경험적으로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죠. 나라가 지금 한 일억 주면 뭐 하실 건가요? 그걸로 술을 안 사 먹죠. 뭐 치맥 한번 할 수는 있지만 남은 거 죄다 중고부동산 사는 데다가 아마 쓰실 겁니다. 돈을 풀면 돈이 돌아야 경제가 산다는 게 이재명 정부의 호텔 경제학의 핵심이잖아요. 근데 돈을 그냥 풀어버리면 이게 호텔에서 뭐 이제 침대 공장으로, 침대 공장에서 다시 공장 노동자한테, 이제 공장 노동자한테서 다시 동네 치킨집으로 가는 이런 순환이 안 만들어진다는 거죠. 돈이 한 바퀴, 두 바퀴, 열 바퀴 돌면서 지디피 성장을 불러일으켜야 하는데 한 바퀴도 안 돌고 바로 이제 중고부동산에 들어가 버립니다. 중고부동산에 돈이 한 번 들어가면 취득세나 양도세 때문에 강제 존버를 하게 돼 있어요. 최소 수년 동안은 그 돈이 다시 나오질 않습니다. 그러면 막말로 이제 백조, 천조를 풀어도 그냥 아파트 가격만 몇 억씩 오르고 끝난다는 거죠. 그렇게 되면 이제 자산 가격만 올랐을 뿐 산업 자체가 회생한 것은 아니기 때문에 결국은 조금 지나서 여기저기 연쇄 부도가 나고 무너지기 시작하면 자산도 다 같이 무너지고 물거품이 됩니다. 그래서 이재명 정부는 지금 돈을 풀기는 풀되 중고부동산에 그 돈이 못 들어가게 하려고 하는 겁니다. 지역화폐랑 같은 아이디어인 거예요. 그래서 이재명 정부가 지금 돈을 어떻게 풀려고 하느냐. 결국은 산업 파급력이 가장 큰 개발 경기를 살리려고 한다는 겁니다. 루즈벨트가 했고 박정희가 했고 이명박이 했던 바로 그거죠. 아니 근데 이제 살 사람이 있어야 지을 거 아니냐고요. 호텔 지어놓고 침대에 들여놓으면 뭐 합니까? 손님이 노쇼 하는데. 그럼 아무도 안 짓겠죠. 부동산 지어놓으면 뭐 해요? 아무도 분양을 안 받는데요. 그러니까 노쇼하는 손님, 분양 안 받는 국민을 대신해서 정부가 부동산 개발 사업의 원청이 되거나 아니면 매수인이 되어가지고 다 사주겠다는 거죠. 사서 임대주택, 청년주택으로 공급하겠다는 거고요.
자, 여기까지가 이제 지난번에 했던 얘기고, 그래서 이제 어떤 시대가 열리느냐, 이재명 시대에 돈 어떻게 벌어야 하느냐. 자산 가격 상승으로 돈 벌기는 힘들 것이다. 기본, 기본적으로 이제 계속 받아 먹어줄 매수세도 부족하거니와 이재명 정부가 어, 개발 위주의 경제 회생 정책과 국가 공급 위주의 부동산 자산 가격 안정화 정책을 채택하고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민주당 되면 부동산 오른다고 하고 벌써부터 막 오르기 시작했죠. 이재명 정부가 과연 과거의 민주당 정부랑 기조가 같은지 한번 잘 살펴보세요. 민주당 정권 때 부동산이 오르는 이유는 이제 민주당이 보통 부동산 개발 정책을 악마적으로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재개발 재건축 지역에 이제 건물들이 막 썩어가고 있고 주차장도 없고 엘리베이터도 없는 노후화된 구역들이 있는데도 이제 민주당에서는 이제 기존의 약자들의 삶의 터전을 지켜야 한다고 해서 이제 재개발 재건축도 잘 안 하려고 했습니다. 사실 거기 개발하면은 그분들이 돈 제일 많이 법니다. 근데 이재명 정권은 아주 다르죠. 절대 과거의 민주당의 기조가 아니에요. 오히려 이런 부분에 관해서는 보수 정권에 가깝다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제 이재명 정권 때는 부동산 매수해서 시세 차익으로 돈 벌기는 어려울 걸로 보여요. 대신에 이제 개발로 돈 벌 기회들이 많이 생길 걸로 생각이 됩니다. 지금 이제 미분양 문제가 심각했기 때문에 진행되던 현장들도 멈춘 곳들이 정말 많고, 어, 이제 저도 클라이언트 고객사들이 전부 건물 지으려다가 지금 멈춘 현장에서 돈 회수하고 돈 빼고 이런 사건들만 많이 맡기고 계시거든요. 그런데 이제 그 미분양의 염려가 없다면 국가가 다 대신 사서 자기네가 알아서 공급을 해준다고 하면 개발하기 정말 좋은 시대가 열릴 수도 있는 거죠. 아니, 아파트 하나 사는 건 내가 돈 좀 빌려서 하면 되지만 내가 무슨 돈이 있어서 개발 사업을 하냐, 개소리 하지 말아라, 이런 말씀하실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요. 자, 여기서 중요한 얘기를 하나 말씀을 드릴게요. 통계적으로 천억짜리 부동산 개발하는데 필요한 돈이 약 삼십억 정도입니다. 구라치는 게 아니고요. 한국개발연구원 케이디아이에서 작년에 발행한 보고서가 있어요. 거기서 통계를 내보니까 부동산 개발 사업의 평균 자기 자본 비율, 그러니까 equity 비율이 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정도 된다라는 겁니다. 이게 정말이에요. 그러니까 둔촌주공 뭐 올림픽파크 포레온 국평 한 채 살 돈이면은요, 사실은 천억짜리 개발 사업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equity 삼십억도 사실은 전부 다 내 돈이 아닌 경우가 태반입니다. 이게 이제 피에프 개발 사업의 구조를 이해하면 좀 현실감이 들 수가 있는데요. 이제 구조적인, 구체적인 그런 내용은 제가 다음에 다시 한번 좀 설명을 드릴게요.
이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최근에 분양시장이 좀 경색이 되고 이제 중소건설사들의 보증 자력이 이제 축소가 되면서 피에프 대출 시-, 이제 실행이 잘 안 되기 시작했고, 그래서 현장이 여기저기 막혀 있는 곳들이 정말 많거든요. 이제 이런 거 실사를 잘 해가지고 현장 인수를 해가지고 잘 지어서 올린 다음에 뭐 엘에이치가 됐든 어디 지역주택공사가 됐든 뭐 이런 데다가 갖다가 팔면, 어 뭐 또는 그 밖에 공공기관이라든가 국책기관에다 가져다 팔면 순식간에 수백억도 벌 수 있는 기회들이 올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부동산으로 돈 번 분들은 대체로 이런 개발로 버셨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